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대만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의상은 세 번째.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저는 지금 이제 누워서 제 얼굴을 립싱크하는 장면을 찍으려고 합니다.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제가 첫 번째 뭔가 제가 도전하는 뮤직비디오다 보니까 군무면 군무, 아니면 연기면 연기, 퍼포먼스들 굉장히 다 하나하나 정성으로 준비하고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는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뭐죠 컨셉이? Hot guy! <laughs> 오늘 맞습니다. 오늘 제가 아까 제일 앞에 그 메인 의상으로 입었던 보라색 수트에 그걸 입으면은 저의 그런 섹시미를 한껏 끌어올려줄 수 있는, 그걸 입고 나니까 여기 계신 많은 스태프분들이 저한테 hot guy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그래갖고 오늘, 오늘부로 hot guy 김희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뮤비 의상 컨셉은 hot guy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희재 따라 따라와 대박.
대박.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그대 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비를 맞으셔야 되잖아요.
네, 이거 제가 원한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요청한 거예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 나도 한번 꼭 도전해보고 싶다 했던 장면인데 제 뮤직비디오가 마침 이제 조금 좀 섹시한 곡이다 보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게 회의를 할 때 직접 참여를 해서 요청드렸던 장면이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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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날 따라 따라와.
희재 희재 누구보다 빨랐는데? <laughs> 번개 같았는데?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laughs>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추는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다. <laughs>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날 따라 따라와. 뮤비 촬영 끝났습니다, 여러분. 안녕. 날 따라 따라와.